어떡해.
방금 미사토
누나
누나. 이거 눈 일본어로 뭐라 그래요? 눈?
目。
매. 미사토 짱 매. 아, 綺麗です。綺麗です。綺麗です。 아,
イムニだって何で使うのですみたいな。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인사 한번 이렇게 자기소개 일본어로 뭐라 그래요?
自己紹介。自己紹介。
케짱.
私はって何
아이고.
저는 제 이문이다.
예. 이문이다.
いや、僕僕、ゆうたって言うんですけど、いや、イニシャルで言った方がいいかな。K、名字 K だから、K ちゃん。
케짱. Age. 나이 일본어로 뭐예요? 나이.
26。
26.
2だ。
25.
26。
26. 아, ろくろく. 아, young blood, young blood.
イムニだ。
Young blood.
でも見た目一緒だよ。
<laughs>
本当にイムニだ。
無理だ。
いやいや、5、6個しか変わらんて。5、6個しか変わらんて。イムニだ。
누가 애기 같다 그랬잖아. 누가? 누구야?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지? 근데 잘생기지 않았어. 저 처음 보고 되게 잘생겼다고 생각해가지고. 예.
本当にイムニだ。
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
そう、日本語で言いなさいよ。
かっこいい。
日本語で言いなさいよ。え？
전쟁이다, 전쟁. 전쟁이다.
コミュニケーション、 good、good、good、good、good、good、good。
아,
あ、大丈夫？あ、
あ、そうなんです。
今日から友達。
今日からと
<laughs> 아, 죄송한데 자기소개가 뭐라고 해, 일본어로?
自己紹介。自己紹介。
기고쇼.
自己紹介。
기고쇼.
自己。
G, G, I, G, G, 自己紹介. 우리 에이스군, 아, 自己紹介 타이무 です. 아, 소개 自己紹介 한번 다 했어, 다 했어. 全部 했어.
最後、鳥。
あ、俺？
自己紹介。
全部.
イェイ。これなんていうの？はい、チーズ。
치즈, 치즈, 김치, 김치, キムチ, キムチ, 김치, キムチ.
キムチ？
사초, 사초, 사초.
せーの、キムチ。
<laughs> 와.
구석에 있어가지고 얘기를 못 해가지고, 예. 예. 얘기하면서 그 유튜브 각도 좀 뽑을 겸. <laughs> 아, 장난, 장난이에요. 예. 아, 여기 잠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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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내일 몇 시에 비행기 탈 거예요?
저 내일 저녁 6시. 네네.
아, 자,
여기 들어갈 수 있나, 근데?
짠.
ねえ、はい、ねえ。一緒に、
네.
どれどれ어디 어디?
그래.
저기, 저기, 저기. 근데 진짜, 진짜 잘하신다. 한국말 진짜로.
どこ
<laughs>
있잖아.
욕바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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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바라이. 네? 방금 한국말 하시지 않았어요? 한국말 하신 것 같은데?
한국 조금
니코린.
아, 진짜 잘하시, 어디서 배우?
괜찮아. 어딨어?
어디서? 어디서?
선생님 도
네, 네.
선생님,
공부.
공부하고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계속.
어학원? Language school?
네, language school.
왜, 나중에 한국 가시려고.
야, 한국에 가고 싶은데, 계획이 없으니까 일본에서 공부하고, 네, 돈이 없으니까 여행나 이런 <laughs>
아, 돈이 없으니까. 저도,
아, 한국말은
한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어서.
네.
なってほしい。
되고 싶어.
되고 싶. 그리고 제가 일본어
저요? <laughs> 私?
우리 선생님.
가르쳐 줬으니까
わかった、わかった、わかった。
공부하고 싶어서.
わかったね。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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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하자, 하자. 이거, 아, 知ってる, 知ってる. 하자, 하자.
하자 하자.
하자, 하자.
네.
하자, 하자.
하자 하자.
오케이.
후배. 회사에 후배.
응. Company.
후배.
후배. 先輩.
아, 선배, 선배,
제가 先輩.
先輩.
선배.
선배, 선배, 후배,
후배.
후배,
후배.
후배, 後輩、
후배は何ですか?
後輩。
後輩、
後輩。
後輩。
後輩、先輩、
先輩。
後輩、先輩。
先輩。
언니.
저 같이 회사.
근데, 友達, 後輩先輩. 근데, でも, 완전, 친구 같아요. 友達, 友達 같아요.
네, 네, 지금은 우리 회사.
여자친구.
여자친구!
어,
여자친구?
여자친구.
全部, 全部 여자친구, 全部
여자친구. 여자친구.
남자친구, 남자친구, 남자친구.
카사노바, 카사노바, 카사노바.
日本語です今。日本語なんて今、韓国語に紛れた。
さらっと出てきた。
먼저 막 이렇게 말 걸고 하는 게 맞죠, 맞죠. 에너지가. 예. 카사노바, 카사노바. <laughs>
すごい日本語。いきなり出た。
うまいね。
うまい、うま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한국어 잘했어요.
やったー。
아,
うまい、うまいやろ。
上手。
あ、うまいよ。マスオの違うの。マスオは美味しいの。
맛있어요。
맛있어요. 케짱 맛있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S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And Joe. せーの。 Happy birthday to you. おめでとう。
乾杯乾杯乾杯。
乾杯乾杯乾杯乾杯。
이슈 이슈 이슈. 같이 같이.
うち、うち、うち、うち、うち。